안녕하십니까, 도시농부 지영규입니다. 오늘 원삼면 여기 도시가스 배관 공사하는 데를 나와봤습니다. SK 하이닉스가 들어오는 배후도시인 원삼면에 도시가스 배관 공사를 지난번에 공사를 하였는데, 지금 여기가 원삼면 중학교로 가고 또 요 옆에가 지금 원삼면 중학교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삼거리인데 삼거리까지 배관이 와서 이렇게 가지고 지금 삼거리에서 좌측으로 이제 배관을 해서 왼쪽으로 배관이 왔다가 도로를 가로질러서 건너편으로 가서 배관이 공사가 되어 있습니다. 공사업체가 설치한 공사판 안내입니다. 그리고 저 위에 보이는 중계탑 같은 저런 철탑 있는 데가 이제 원삼면 사무소가 되겠습니다. 이 도로를 따라서 쭉 도시가스 배관 공사가 완료되어 1차 지금 포장도 1차 아스콘 포장을 마무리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 아스콘 포장은 이 포장을 한 후에 한 달 정도 후에 아마 마무리 포장을 한다고 합니다. 대략 다음 주 정도는 이제 마무리 포장을 할 것 같습니다. 저쪽 그 버스 안내소 있는 그 입구가 이제 원삼중학교 들어가는 입구가 되었습니다. 이쪽으로 와 보니까 지금 배관이 이제 여기까지 공사가 된 것 같은데, 공사 위험 표지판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와서 지금 공사가 이쪽으로 해서 여기까지 와서 왔는데 우측에 지금 이렇게 지하로 해서 저쪽으로 연결을 하는 것 같습니다. 요게 지하로 저쪽 연결하는 건가요? 뭔가요? 도시가스관 연결하는 거예요? 지하로?
네.
아, 여기를 통과할 수 없으니까?
네.
아, 이 하천 때문에 그런 거죠?
네.
아, 그렇군요. 그럼 저걸로 연결을 한 거네요.
왜 계시는데?
<laughs> 아니, 이쪽에 좀 배관 공사를 좀 알아보려고요.
아, 예.
수고하세요.
예, 예.
아, 여기 하천이 있어가지고 저쪽에 지금 땅 속으로 들어가서 이 하천 아래로 아마 해서 저쪽으로 연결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좀 하천이 있기 때문에, 예, 하천을 위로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아래로, 하천 아래로 배관 공사를 하기 때문에 저 지하로 지금 굴착 공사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원삼면 관통하는 구거입니다. 이쪽으로 쭉 해서 공사가 쭉 이어졌습니다. 저까지. 저 위에서 보니까 이쪽으로 건너와서 아마 이렇게 연결을 다시 여기서 지금 도시가스 배관이 공사가 완료되어 1차 포장 공사를 완료했습니다. 원삼면 읍내로 들어가는 배관은 아직 보이진 않고 이 도로를 57번 도로를 따라서 쭉 배관 공사를 한 모습입니다. 여기가 지금 좌측이 원삼면 주민센터가 되겠습니다. SK 하이닉스 배후도시로 지금 예상하고 있는 원삼면 일대가 되겠습니다.
저 위에 저 앞에 보이는 저 산, 저 뒷산이 아니고 앞에 보이는 산, 거기가 SK 하이닉스 공장이 들어오는 거로 예정되어 있는 장소입니다. 이 주변에도 이렇게 원삼면사무소 앞에 건물을, 고층 건물을 짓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쪽에서 원삼면 사무소 앞을 보니까 여기서 지금 원삼면 사무소로 도시가스 배관 공사를 원삼면 사무소로 저렇게 쭉 연결을 완료한 모습을 볼 수 있고, 또 이쪽 도로는 도시가스 이렇게 삼천리 도시가스 맨홀을 설치하고 여기서 일단락 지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락 지어 있고, 그다음에 여기서 원삼면 읍내로 들어가는 것도 조금 와서 여기서 지금 멈춰 있는 상태입니다. 아마 여기까지가 배관을 끝낸 것 같습니다. 여기가 지금 원삼면 면사무소 앞에 고층 건물을 신축하고 있는 공사 현장 모습입니다. 면사무소 앞에 사거리에 현수막이 많이 붙어 있고, 이렇게 아주 많이 현수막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도시가스 배관 공사는 이 모습을 이렇게 다시 한번 추가로 살펴보게 된 것은 제가 유튜브에 올렸는데 구독자 한 분께서 원삼면 읍내에도 이렇게 도시가스 배관 공사가 설치되어 들어가는지 궁금해하셔 질문하셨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와서 이렇게 살펴보니까 원삼면 주민센터 앞에까지 일단 공사를 완료하고 원삼면 면사무소까지는 그쪽으로는 연결을 설치 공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면사무소 앞에 저기 어디까지 연결됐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관은 임시포장도 저렇게 되어 있고, 임시포장이 되어 있고, 또 삼천리 도시가스가 설치되어 있다는 이렇게 팻말 이렇게 설치된 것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임시포장이 되었다는 걸 지금 알려주고 있습니다. 쭉 올라와서 원삼면 자치센터 안으로 지금 배관공사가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도 원삼면 주민자치센터 안으로 들어왔더니 요까지 지금 배관공사를 하고 멈춘 거로 이렇게 포장을 보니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원삼면 주민자치센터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주차장, 여기 주차장까지 도시가스 배관공사가 완료된 거로 알 수 있습니다. 원삼면 주민센터에서 바라본 원삼면 면 내 그런 모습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도시가스 배관공사는 아직까지는 면내 저 도시 쪽으로 배관을 설치까지는 아직 되지 않았고, 또 57번 도로가 저쪽으로 이어지고 있는데 그쪽까지도 더 연장 배관을 하지 않고 일찬 여기서 면사무소 앞에서 공사를 마무리한 것처럼 보입니다. 여기서 또 추가로 이제 공사가 또 언제 또 스타트 할지는 모르지만, 제가 아까 여기 이쪽에 오면서 그 공사 자재를 보관하고 있는 장소 그쪽을 보니까 배관 자재들을 이제 그늘막으로 이렇게 덮어놓고 아직 자재들이 거기에 쌓여 있는 것을 보았는데, 그 부분을 또 추가로 여기서 공사할지는 아직은 알 수 없지만, 지금 도시가스 배관 공사를 한 상황을 더 추가로 살펴봤더니 원삼면 주민센터 앞에까지 공사가 됐고, 시내 쪽으로는 가스 배관을 이렇게 분기점을 따서 추후에 연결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지금 이렇게 됐다는 것이 파악한 내용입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되어서 후에 필요할 땐 이게 원삼면 면 내에 지금 이 주민들이 거주하고 있는 그런 도심인데 이 부분 쪽으로 연결할 수 있는 분기는 해놨다는 그런 부분을 이제 파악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2차적으로 원삼면 도시가스 배관공사 현황을 살펴봤습니다. 여기는 SK 하이닉스 배후도시가 예정으로 되어 있는 원삼면 내에 도시가스 배관공사 어떤 기반시설 구축공사를 알아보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도시농부 지영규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